AI 대 T1 새로운 지평을 열도전. 2016년 인간은 인공지능 앞에서 무릎 꿇었습니다. 바둑판 위에서 벌어진 세기의 대결. 인류의 지성이 기계의 계산력에 압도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역사의 그림자가 다시 한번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가상의 전장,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e스포츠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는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그록입니다. 그록은 일론 머스크 주도의 XAI 개발팀이 만들어낸 언어 모델이자 이를 포함하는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로 인간의 과학적 발견을 가속화하고 우주에 대한 이해를 돕는다는 독특한 설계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T1은 어떤지 알아볼까요? 숫자만 봐도 압도적입니다. 그들이 세운 기록은 전무후무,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전설입니다. 월드 챔피언십 롤드컵은 전 세계 리그오브레전드 팀들의 꿈의 무대. T1은 이 무대에서 총 6번이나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최근의 대회 사상 최초 3연속 우승이라는 믿기 힘든 기록을 세우며 자신들이 최고임을 증명했죠. 한국 리그 안방에서도 최강입니다. T1은 국내 리그에서 10회 우승을 차지했으며 2022년 스프링 시즌에는 리그 역사상 최초로 전승 우승이라는 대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여기에 도전장을 던진 것은 인공지능 기업 XAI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의 한마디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내년에 우리의 차세대 AI, 그로고가 리그오브레전드 최고의 프로팀을 이길 수 있는지 시험해보겠다.
이전 AI들은 특정 게임에 최적화된 특화형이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말하는 그로고는 다릅니다. 이는 범용 인공지능 AGI를 표방합니다. 즉, 게임 설명서만 읽고 스스로 실험하고 전략을 만들어내는 만능지능의 영역이죠. 만약 성공한다면 AI 역사상 기념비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AI에게 특혜를 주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과거 AI 대결에서 제기됐던 불공정 논란을 의식한 듯합니다. AI는 모니터 화면만 봐야 하고 번개처럼 빠른 반응 속도까지 인간과 동일하게 제한됩니다. 평론가는
정말 흥미로운 조건입니다. 과거 AI는 인간이 따라올 수 없는 피지컬로 승리했지만 이번엔 그 길이 막혔습니다. T1을 이기려면 인간보다 더 창의적인 전략, 예측할 수 없는 변수 창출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건 AI가 진정한 지성을 가졌는지에 대한 시험대입니다.
이 초대장을 받은 곳은 2025년 월드 챔피언십의 챔피언 T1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e스포츠 역사상 가장 위대한 팀이자 수많은 기록을 보유한 왕좌의 주인공들. 팀의 공식 SNS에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가 올라왔습니다.
We are ready.
솔직히 AI가 무섭지 않다면 거짓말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페이커가 있습니다. T1은 수많은 위기를 겪고 이겨낸 팀입니다.
우리 T1이 인류의 자존심을 걸고 이 도전을 받아들인 겁니다. 승패를 떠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기가 될 거예요.
AI와 인간의 대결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라는 전장에서 펼쳐질 이번 도전은 기술의 미래, 그리고 인간 지성의 한계를 시험할 것입니다. 과연 T1은 인류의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역사는 이들의 만남을 기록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보 전달과 상상을 곁들여 재구성한 것으로 결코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I understand job. I understand the urgency, but we need to reconsider our approach. This could impact everything. I understand job.